마지막 네 번째 처방, 문을 닫고예요. 4절과 5절입니다. 너는 너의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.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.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왜 이 성경에 그 엘리사가 한 말 중에서 중요한 것만 기록했을 거 아니냐고요. 뭐 쓸데없는 거 다 뺐을 거 아니냐고. 근데 왜 문을 닫고를 두 번이나 강조해서 넣었을까요? 이 질문은요, 어릴 때 제가 했던 질문과 똑같습니다. 제가 늘 궁금했던 게 초등학교 저학년 때 왜 기도는 눈 감고 하라는 거예요? 이거 안 궁금하셨어요? 초신자 여러분? 아니, 왜 기도는 자꾸 눈 감고 하라는 겁니까? 문을 닫고랑 똑같은 이치예요. 궁금하시면요, 오는 주일날 장로님 대표 기도하실 때 눈 뜨고 한번 해보세요. 왜 눈 감으라는지 금방 이해가 될 거예요. 눈 뜨고 기도하면은요, 이게 기도가 되겠습니까? 이제 파마를 저 사람 잘못했네. 어느 미장원에서 했지? 이게 눈 감는 거예요. 왜 문을 닫으라 그러느냐고요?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예요. 모든 그 어수선한 거 다 멀리하고 집중하는 거예요. 하나님께 몰두하는 겁니다. 여러분, 신앙생활은 결국은 집중력의 문제예요. 예수 믿고 한 달 만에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, 예수 믿고 20년이 지나도 은혜를 못 누리는 사람이 있는데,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집중력이에요. 예수 믿은 지 한 달밖에 안 되지만 그 은혜를 사모하고 갈망하며 집중하여 하나님께 매달리는 분들은 한 달이 뭐예요? 첫 주에 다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헬스클럽 끄는 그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뭐 어슬렁어슬렁 느지막하게 와가지고 10년을 다녀보세요. 집중하는 거예요. 문을 닫아야 되는 겁니다. 관심사를 끊어야 되는 겁니다. 오늘 우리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거, 이 집중력의 문제예요. 목회도 해보니까 집중력이더라고요. 여러분, 제가 왜 밖에 활동 안 합니까? 대외 활동 안 하는 것 때문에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. 분당 지역에도 뭐 큰 교회 목사님들이 모임 같은 거 하는데 한번 가서 인사하고 저는 안 가요. 그래서 미안해요. 그러나 여기도 기웃거리고 저기도 기웃거리고 이것도 보고 서울에 가서 뭐 아침에 가서 무슨 모임에 가서도 뭐 기웃거리고 무슨 무슨 연합회에 뭐 회장도 맡고 이사장도 맡고 이래갖고는 집중하기 어려워요. 저는요, 정말 저는 24시간 하나님 허락하신다면 드림센터 제 방에서 바깥에 나가지 않기를 원해요. 화장실 갈 때 말고는 난 그 자리를 지키기를 원합니다. 그 자리에서 상담을 해주고, 그 자리에서 찾아오는 성도 기도를 해드리고, 그 자리에서 우리 부교역자 격려를 해주고, 그 자리에서 말씀을 준비하고, 집중력이 문을 닫아야 돼요. 관심사를 다 끊어야 돼요. 골프 이야기 해드렸잖아요. 골프 그럼 한번 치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? 호기심도 있습니다. 그러나 골프가 목회보다 더 재밌을까 봐 안 친다는 그 마음에 있는 그 절박함을 여러분 아시지 않아요? 뭐 목회보다 더 재밌는 게 생기면 자꾸 나가려고 그럴 거 아니냐고요. 집중하는 거예요. 우리 청년들 잘 들으세요. 우리 청년들 시대 시대마다 사단의 공격의 타겟이 다른데요, 오늘 사단이 여러분을 공격하는 타겟은 딱 하나예요. 집중력을 흐트리는 거예요. 집중력을 흐트리는 것이 사단의 굉장히 강력한 목표라는 걸 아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? 여러분 지금 너무 산만한 거 아닙니까, 우리 청년들? 저는 스마트폰을요, 딱 아침에 사용할 때, 그리고 또 필요할 때 말고는 이거를 내 가까이 안 둬요. 그래서 저녁에도 스마트폰을 제 가까이 안 둡니다. 집중력에 방해가 되더라고요. 우리 청년들 오늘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은혜 막 엄청 받으시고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결단을 이 아침에 내리시기를 바랍니다. 전부 왜 엄마들만 아멘 그래? 청년들에게 이거는요 거의 순교에 가까워요. 목사님 어디 순교할 데 없습니까? 스마트폰 갖고 순교할래요. 여러분이 지금 이 핸드폰 이거 그래서 여러분 은혜 받고요, 저녁에 딱 한 9시 넘어가면 스마트폰을 엄마한테 아빠한테 반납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. 우리 큰딸, 또 둘째 딸, 집중력이에요. 사단은 저와 여러분의 집중력을 깨트리기 위하여, 그래서 제가 은퇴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어떤 단체장, 어떤 그룹의 이사장 그런 거 맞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. 끝까지 올인하며 집중할 수 있도록. 결론을 이렇게 맺기를 원합니다. 오늘 이 네 가지 처방을 한번 마음에 담으시면 좋겠습니다. 너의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. 둘째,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. 셋째, 너는 너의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자녀에게, 부모의 믿음이 자녀에게 전수될 수 있도록. 마지막 네 번째, 문을 닫고 신앙생활은 집중력입니다. 오늘 여러분 어떤 결핍을 갖고 오셨어요? 어떤 물질적인 결핍입니까? 가정의 결핍입니까? 사랑의 결핍입니까? 이 네 가지 처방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집중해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